예수님께 드리는 편지. 예수님 안녕하세요. 저 하겸이에요. 우리를 위하여 오신 예수님 태어나심을 축하드려요. 우리가 함께 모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. 말구유를 통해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겸손함을 배워요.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모습이 대단하시고 최고세요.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닮고 싶어요. 잘 되지는 않지만 예수님을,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제가 될게요. 성탄절에 함께 모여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면 좋겠어요. 모두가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좋은 시간이 되기 원해요. 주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성탄절에 힘든 사람 없이 모두가 즐겁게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같이 느끼게 해주세요. 주님의 태어나심의 기쁨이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 주일 하겸 드림.
네.